보이세요? 오리가? 아, 오리 정말 크죠? 어, 여기, 어, 병원이 옆에가 있는데 그 병원에서 이걸 키운다고 해요. 아, 근데, 아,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우, 뭐 백조 같아. 오리가 백조 같아. 천둥오리, 그 다음에 흰오리. 아, 비 오고 나서 아이들이 지금, 어, 네, 먹이를 찾아왔어요. 네, 아, 매미들도, 아, 네. 너무 자연이 예쁘죠? 아, 지금 이렇게, 아, 예산 하천, 지금, 얘 이름이 무한천인가 봐요. 그래서 저기 아래까지 가고 가거든요. 그래서, 네, 바람이 지금 <gasps> 보여요? 아, 네, 가을바람 같아요. 네, 이렇게, 아, 예쁘죠? 네, 보이시죠? 오리. 네, 아, 정말 살이 오동통통통 올랐어요. 네, 우리가 먹는 <laughs> 아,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누룽지 오리백숙 막 이런 거 생각난다. 근데 오리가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아우, 정말. 근데 우리가 먹잖아요. 어, 근데 너무 웃긴 게, 아, 오리 보이나요? 한 마리는 지금 다리를 들고, 아, 보여요? 다리 들고 머리를 날개에다가 이렇게 넣고 다리 하나로 지탱을 하고 지금 이렇게 있어요. 애들 보여요? 아, 보이시나? 어, 지금 다리 하나가 지금 접혀져 있고 날개에다가 얼굴을 넣었어요. 아, 네. 음, 자고 있나? <laughs> 네, 잠자는 모습인가 봐요. 저 처음 봐요. 네. 그리고, 네. 아, 막 날개도 닦고 청소도 하고, 네. 아, 먹이도 찾고, 네. 아, 아, 너무 귀엽죠. 아, 정말, 어, 나중에 정말 나 오리 키울까요? <laughs> 너무 토실토실 너무너무 살쪄서 예뻐요. 어, 왜 예쁘지? 어, 안 돼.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하얘요. 아, 천둥오리들, 어, 열심히, 어, 네, 삐쭉빼쭉, 삐쭉빼쭉, 네, 아유, 물에 안착, 네, 네, 삐쭉빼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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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물에 안착, 네, 어, 어, 열심히 지금 뭔가를 쪼아서 먹는 오리, 네, 헤엄치는 오리, 앉아서 쉬고 있는 오리. 네, 하나는 배를 깔고 앉아서 쉬는데 다른 지금 세 마리는 다리를 들고 서서 쉬고 있어요. 언제 다리 내려요? 오, 날개짓. 아, 예쁘다. 아, 너무 예쁘지 말라고. <laughs> 아, 너무 예쁜데. 아, 네, 다리로 얼굴 터는 오리. 아, 네. 부리로 몸을 닦는 오리. 아, 풀 먹는 오리다. 아, 네, 풀 먹는 오리. 아, 맛있게 먹네. 아, 오리가 풀도 맛있게 먹네요. 나 처음 봤어요. 네, 아, 부리로 몸 청소하고. 네. 아, 또 풀 먹어요. 아, 귀엽다. 예쁘다. 아, 떠나기 싫다. 계속 보고 싶다, 오리들. 음, 너무 평화롭네요. 좋네요. 아유, 몸 청소하는 거 봐요. 얼굴 닦는 거 봐요. 발로 얼굴 닦고 하나는 부리로, 네, 청소하고. 아, 이렇게 생태가 아름답죠? 네. 아, 예뻐. 근데 여기서 이런 말 하면 너무 웃길 것 같은데. 아, 어, 천둥오리가 더 몸에 좋으나 오골계? 오골계는 아니죠. 뭐야, 오골계는 닭이잖아. 아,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오골계 닭인데. 아, 제가 이래요. 아, 네네. 아, 정말. 음, 네네. 아, 너무 예쁘다. 아, 정말. 아, 너무 평화롭죠. 인제 지금 또 한 방울 한 방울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네, 여기가 그 예산 무한천. 네, 이렇게 물이 지금 내리고 있어요. 아, 이게 아마 지난 어, 어제나 그때는 더 많이 물이 많았는데요. 물이 금방 빠졌어요. 참 감사할 일이죠. 여기서 많이 넘친다고 생각해 봐요. 여기 아파트랑 이거 어떻게 될 거예요?
여봐요. 옆에 이제 주택이랑 있고 이러거든요. 그리고 바로 옆에가 이제 장례식장도 있고 병원 있고, 근데 여기가 이제 그 천이 또 옆에도 있어서 쭉 연결돼 있어요. 아, 너무 예쁘다. <laughs> 하지만 이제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 우리 둘째를 먹이기 위해서 치킨을 지금 읍내에 나와서 갖고 가던 길에 지금 찍고 있는 거라, 아, 너무 식으면 또 맛없잖아요. <laughs> 여기까지 찍을게요. 아, 오리들 안녕. 잘 있어. 천둥오리, 흰오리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예뻐. 건강하게 커다오. 안녕. 아유, 목욕도 하는구나. 안녕. 바이바이. 비 오니까 조심해. 음. 아, 너, 너무 예쁘죠? 아, 목욕하는 모습도 예쁘고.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찍어 드릴게요. 아유, 목욕 열심히 한다. 어머나, 어머나. 머리를 막 이렇게 그 물속에다 넣어서 빼고 막 하면서 목욕하는군요. 날개짓도 하고. 아, 너무 예쁘다. 어, 네네네. 네, 이제 진짜로 안녕이에요. <laughs> 네, 다음에 또, 어, 기회가 되면 찍어 드릴게요. 네.